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깅스 리뷰를 할 거예요. <laughs> 레깅스 하시면 많이 떠오르는 그 삼 사 레깅스를 제가 세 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는 없어졌어요. 없어진 레깅스의 브랜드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안다르 에어쿨링 소재는 나일론과 라이크라로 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른 레깅스들과의 처음 입을 때 착용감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처음 입었을 때 조금 부드럽게 들어가는 그런 걸 조금 느꼈고, 그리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었어요. 어, 다른 제품들은 보정력이 좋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 보정력이 조금 운동할 때라든지 그런 활동들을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어서 엄청 제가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 여성분들이 가장 걱정 많이 하시는 부분이죠. Y존 부각이 있느냐 없느냐. 일단 Y존 봉제선이 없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안다르 제품을 입었을 때도 Y존 부각이 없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짧은 그런 크롭 디자인이라든지 상의 옷에도 매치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옆에 선도 없어요. 옆선이 없는 제품이고, 그래서 조금 덜 부담스럽게 저는 입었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선이 있으면 어, 조금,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그 다음 제품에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에어쿨링이라고 해서 혹시 소재가 얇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소재가 그렇게 얇은 소재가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사계절까지 가능한 소재로 조금 생각이 되는데, 뭐 추위를 많이 타시거나 운동을 조금 어, 가벼운 운동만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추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라서 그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발을 넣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도 편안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소재 보실까요? 이렇게 잘 늘어나는 편입니다. 잘 늘어나면서 쫀쫀함도 좋고, 그리고 보정력도 굉장히 괜찮다는 점. 그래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laughs> 두 번째 소개드릴 제품, 두 번째 제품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아시고 헬스장 가면 너도 나도 입고 있는 <laughs> 젝시믹스 제품이에요. 젝시믹스 중에서도 가장 초보자들이 비기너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
네오플렉시, 헬스장 가서도 <laughs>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브랜드죠? 젝시믹스의 네오플렉시 제품입니다. 이거 봐요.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색깔을 너무 예쁘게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아, 민트 너무 색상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색깔 하나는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파스텔 톤 전 잘 안 사거든요. 약간 칙칙하고 이런 걸로 주로 많이 입는 편인데 요거는 너무 예뻐가지고 딱 받자마자 색깔 뭐야, 약간 핑크, 연핑크를 상의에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 젝시믹스 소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젝시믹스 소재는 폴리에스터와 폴리우레탄으로 섞여 있어요. 그렇고 여기 앞에 보시면 봉제선이 이것도 없어요. Y존 봉제선이 없는 제품이고 여기서 특이한 거, 앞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요 라인에 이렇게 선이 있습니다. 딱 저희가 착용을 했을 때 허벅지 안쪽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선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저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이긴 해요. 왜냐하면 저는 다리가 일자로 곧은 다리가 아니거든요. 약간 안쪽에도 살이 있고 어, 다리가 그렇게 예쁘진 않, 않은 다리예요. 그냥 조금 흰 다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어, 약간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잘못 입었다가 더 휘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생각을 하신 분들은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입었을 때 착용감. 착용감은 젝시믹스야 왜 이렇게 만들었지? 너가 왜 나를 배신을 하지? 손이 안 가요. <laughs> 손이 안 가. 저는 네오플렉시 말고도 다른 제품을 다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리뉴얼 되기 전 그런 레깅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안 드리는 것 뿐이지 제가 젝시믹스 라인을 거의 네 종을 들고 있어요. 이거 포함해서 네 종. 워터 레깅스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착용감이 좋지 않습니다. 그치만 음, 운동할 때는 조금 비추. 운동할 때 어, 재질이 이게 다른 거보다 폴리에스터가 많이 들어갔나? 폴리우레탄이 많이, 많이 소재가 들어갔나? 아무튼 그렇거든요. 제가, 제가 알기로. 폴리에스터인지 폴리우레탄인지 두 개 중에 원래 기존 레깅스보다 첨가가 또 더 많이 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비율이 달라진 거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레깅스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되게 음, 입을 때도 뻣뻣해요. 약간 조금 내 다리를 이렇게 당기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당기고 있는 느낌? 이 들어요. 근데 이건 체형마다 다를 수 있어서 제 체형에 혹시 한 사이즈 더 up을 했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자, 제가 느꼈던 개인적인 느낌은 이렇습니다. 자, 광택감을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이렇게 이게 제가 이거 검은색이랑 이 색깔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검은색은 살짝, 아주 살짝 광택감이 있어요. 이게 검은색 디자인이거든요. 약간 보이시나요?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살짝 광택감이 있지만 그렇게 저한테는 부담스러울 정도의 광택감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항상 젝시믹스 S 사이즈를 입거든요. S가 보통의 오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은, 좋다고 생각을 하고 혹시 힙이 있거나 허벅지가 조금 더 있으신 분, 나는 조금 오 사이즈 S를 주로 입는데 뭐 허벅지에 살이 조금 많아 하시는 분들은 M으로 가시는 게 운동하실 때는 편안할 수는 있어요. 근데 좀 잡아주는 건 아무래도 조금 덜 하겠죠? 저는 허벅지 안쪽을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근데 어, 요 제품은 그래도 보정력은 엄청 좋은데 입었을 때 불편한 <laughs> 그래도 보정력, 강력 보정력이 됩니다. 보정이 너무 잘 돼요. 젝시믹스는 진짜 장점이 보정력의 끝, 끝판왕인 것 같아요. 이게 배도 엄청 잘 잡아주고 뭐 다리 라인도 허벅지 안쪽도 진짜 없는 사람처럼 쫙 이렇게 붙어서 보정력 하나는 정말 최고. <laughs> 하지만 살짝 불편하다는 점. <laughs> 이제 마지막 리뷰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리뷰는 그럼 당연히 뮬라웨어가 남았겠죠? 짠! 예쁜 색깔 보이시나요? 색깔 너무 예쁘죠? 뮬라웨어의 업다운데일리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로고가 이렇게 밑에, 로고가 이렇게 밑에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 소재 같은 경우는 폴리에스터랑 폴리우레탄이 섞인 제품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은 건데 착용감이 달라요. 비율이 다른가? 똑같은 것 같은데? 오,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데 왜 느낌 다르지? 신기하지 않아요? 나만 신기한가? 제가 좀 이상한데 되게 궁금함을 많이 가지거든요. 이 봐봐. 여러분, 재질도 겉으로 봤을 때 달라요.
이상하네. 어, 업타운 데일리! 데일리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laughs> 그만큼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걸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뮬라웨어가. 근데 이 제품이 최근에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갔어요. 사라졌습니다. 이게 원프런 원프런 원프런을 하더니 사라졌어요. 그냥 없어졌어. 왜 없어졌지? 아, 이게 두께감 때문일 수 있겠구나. 두께감이 얇아요. 이거는 사계절이 안 됩니다. 어, 진짜 추우면 입을 수 없어요. 진짜 조금 얇거든요. 얇은데 그래도 보정력은 괜찮지만 어, 착용감이 우수하고 그에 비해서 보정력은 조금 떨어지는, 그래서 편안하다는 거. <laughs> 착용감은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편안하고 이거 이 정도면 레깅스 입고 집에서 있을 수 있겠는걸 하는 느낌 드는 레깅스였어요. 일단은 저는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이 옆선 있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왜 안 좋아하는지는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 다시 돌아가는 걸로 안 본 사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옆선 없는 걸 좋아해서 이것도 옆선이 없고 그리고 Y존 봉제선도 없어요. 그래서 민망함이 적다는 거. 근데 다만 이게 좀 얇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너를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너를 확실히 이제 조금 전용, 레깅스 전용 속옷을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광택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광택감은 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광택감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그렇게 치니까 제가 약간 광택감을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닌 것 같아요. 광택감을 신경 쓰는 분들한테는 엄청 예민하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각 브랜드마다 그리고 각 소재마다 그런 함유량도 다르고 소재 함유량도 다르고 겉감의 느낌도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방금 입었던 네오플렉시랑 지금 업타운 데일리랑 비교했을 때도 똑같은 소재를 썼는데도 느낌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예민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뮬라웨어의 사이즈는 저는 오 사이즈가 사 사이즈를 구매를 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뮬라웨어 제품에서는 사 사이즈를 입습니다.
여러분, 레깅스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어, 일단 삼 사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분명 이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어, 나는 이렇게 느끼지 않았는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마다 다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는 이 제품에서 나는 그렇게 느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브랜드에서 다른 제품이 이러지 않았는데 라는 제품들이 있는 것처럼 어, 각자의 브랜드마다 그리고 그 제품군? <laughs> 제품군에 따라서 느낌도 착용감도 그리고 색깔도 다 다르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